안녕하십니까, 투코입니다. 최근에 제가 집에 있는 gaming PC를 바꾸면서 이것저것 새롭게 구매를 했거든요. 보드도 이번에 새로 나온 세핑 GIGABYTE Z 칠구공 AORUS ELITE X 영어 flex 했습니다. 이걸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만 사천구백 케이도 버틸 십육 플러스 일 플러스 이 phase 전원부를 가지고 있고 XMP 메모리도 팔천을 넘어가지고 팔천이백육십육 메가헤르츠까지 지원을 합니다. 여기에 가격까지 출시 가격 보니까 삼십팔만 원이더라고요. 검증된 Z보드인데 이 가격? 야, 이거 못 참지. 물론 저같이 감성을 중요하시는 분들에게는 다른 것보다 이 디자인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튼실한 full cover 아머에 시크한 all black, 여기에 알지비도 과하지 않고 아주 살짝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쓰던 피씨에는 보드가 말 그대로 회로기판 그 자체였거든요. 좋은 보드는 옷도 비싼 걸 입는 건지 뭐 아무튼 신나게 조립을 하려고 하는데 한 가지 결정장애가 생기더라고요. SSD를 사제 방열판에 넣어서 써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이 안에 넣어서 사용해도 괜찮은지 상당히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테스트를 위해 사용될 보드는 제가 구매했던 GIGABYTE Z 칠구공 AORUS ELITE X인데요. 그리고 테스트에 사용될 SSD는 그렇게 뜨겁다고 알려진 삼성 구팔공 PRO 일 테라 이걸 준비해봤어요. 아마 많이들 쓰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비교를 위해서 사용될 방열판은 인터넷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삼천 원짜리 이 제품 준비해봤습니다. 테스트는 간단합니다. 메인보드에 SSD를 꽂고 백 기가바이트 더미 파일을 이동시켜 볼 겁니다. 그리고 그때의 온도를 확인해 보는 거죠. 우선 SSD 설치를 위해서는 지금 보이는 아머를 빼야 되겠죠. 새롭게 출시한 GIGABYTE Z 칠구공 AORUS ELITE X는 별도의 드라이버 없이 이 선만 있으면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걸 EZ-Latch 기술이라고 하던데, 야, 이거 특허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따라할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백 기가바이트 더미 파일 복사 반복 오 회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제 방열판입니다. 예, 지금 딱 다섯 개가 돌아갔는데 시간이 이 분 오십팔 초가 나왔고요. 온도는 육십칠 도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AORUS ELITE X의 순정 방열판. 지금 보시면은 이게 순정인데 더럽게 두꺼워요. 두께만 보면 뭐 거의 싸제로 산 것보다 훨씬 더 두껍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EZ-Latch 기술을 통해서 SSD를 장착할 수 있는데, 아, 이게 용어도 살짝 다릅니다. 이 SSD를 손쉽게 빼고 낄 수 있는 건 EZ-Latch Plus, 장착한 SSD 위에 방열판을 쉽게 덮을 수 있는 건 EZ-Latch Click. 헷갈리시죠? 그냥 킥바는 이지하다, 그것만 기억합시다. 자, 그럼 순정 방열판으로 테스트 진행해 볼게요. 아까처럼 여기에서 D를 넣어주시고 바로 타임 초기화 해주시면은 다시 돌아갈 거예요. 자, 다섯 번째 파일이 복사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온도는 사십팔 도에서 오십 도 정도가 나오고 있고 시간은 이 분 오십오 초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뭔가 싶은데 순정 방열판이 소요시간도 조금 더 짧고 온도 역시 확 낮아졌습니다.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그죠? 아, 그리고 GIGABYTE AORUS ELITE X 보드는 하단 방열판도 존재를 하는데 더미 파일 복사 테스트 결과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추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결과가 나왔는데 온도는 칠십 도에서 칠십일 도, 시간은 이 분 오십팔 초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상단 방열판이나 사제 방열판보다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마지막은 SSD 방열판이 아예 없는 all 누드 상태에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아마 저가형 메인보드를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자, 똑같이 여기 D를 넣어주시고 엔터. 자, 다섯 번이 다 돌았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온도가 야 거의 구십 도를 찍으려고 했는데 구십 도 찍었어요. 아마 지속적인 읽기 쓰기를 반복한다면 SSD에 throttling이 걸려가지고 성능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종합해서 정리를 해보면 가장 안정적인 상태는 AORUS ELITE X의 상단 순정 방열판이었습니다. 솔직히 일 등까지 할 줄은 몰랐는데 왠지 더 믿음이 가죠. 두 번째는 사제 방열판, 그리고 세 번째는 근소한 차이로 AORUS ELITE X의 하단 순정 방열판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불안정한 상태는 당연하게도 아무것도 없는 all 누드 상태의 SSD였어요. 만약 지금 테스트한 것처럼 방열판이 아예 없는 저가형 메인보드라면 이런 저렴이 사제 방열판 하나 구매하는 것도 좋긴 하겠죠. 물론 비싼 쿨링 팬이 달린 그런 방열판도 좋겠지만 메인보드에 달린 이 순정 방열판만으로도 충분히 구백팔십 프로의 발열 잠재울 수 있다는 거 이번 테스트를 통해 알게 됐습니다. 아이씨, 괜히 샀잖아 이게. 아, 그래서 제품이 뭐냐고요? 든든한 방열판뿐만 아니라 십 배의 강도를 지원하는 그래픽카드 슬롯 PCIe UD Slot X, 그리고 이 손만 있으면 해결 가능한 EZ-Latch 기술, 여기에 튼실한 전원부까지 자랑하는 GIGABYTE Z 칠구공 AORUS ELITE X입니다. 가격도 보니까 출시하자마자 삼십팔만 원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 이거 Z보드인데 이 가격? 할인 행사 조금만 들어가면 삼십사만 원 그 정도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실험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GIGABYTE Z 칠구공 AORUS ELITE X와 인텔 십사 세대 오너 두코였습니다. 끝!